매스 텔레포트 때 그러니까 아주 배 아래로 다 당겨지는데 그때 그냥 ESC 누르세요. 힐러분들은 힐해도 돼요. 힐러 그래픽 정도 아니니까. 대신 특히나 근딜 뭐 법사나 캐스터는 이동부터 해야 돼가지고 어글 안 튈 거고 근딜 무조건 딜컷 하셈. 어글 튀어서 주는 건 책임 못 져요 진짜로. 그 순간 알았지? 어글 미터기 잘 보고. 그리고 또 뭐 있냐? 아, 상규님 지심하면서 근딜 쪽에 그 공속 그것도 해제 좀 봐줘. 공속 해제 봐주고 상규님 해제 좀 봐주세요. 저번에 했던 것처럼 하면 되고. 또 뭐 있지? 꼬리치기 있는데 꼬리 뭐 적당히 서면 돼. 적당히 서면 되고. 뭐 만행이면 알아서 그냥 어글 조절 잘하시면 난 모르겠음. 아, 마차. 캐스터분들 아주 디벤 깔렸으면 디벤 나오는데 아주 머리가 확실하거든. 아주 머리 보면은 빛나. 그때 마법 반사거든요. 거기다 어라 날려서 한번 개같이 날려보세요. 예, 다 반사돼서 나 맞아 죽으니까 크리터 주고 하면은 두 방이면 죽어. 캐스터는. 난 모르겠어. 책임 못 져 그거는. 아주가 마차 마법 반사 쓰면은 보호막 가면 그땐 딜하지 마셈. 예, 그게 끝이에요. 딱 두 개. 배 아래로 당기면 딜 중지. 특히 근딜. 사실 이게 제일 위험해. 뭐 어글 잘 보고 이런 거는 원래 기본이고, 두 번째가 캐스터 마반 때 시전 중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스 텔레포트 때 탱들 머리에 징 찍어놓게 탱이랑 반대로 빠지세요 여러분들. 머리 앞에 오면 브레스 맞는데 브레스 맞으면 막 얼굴 지랄나거든. 그러니까 탱이랑 반대로 빠져주세요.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딱 그 정도. 약군분들 펫 도발 좀 꺼달래요. 여기 길 맞냐 근데? 뭔가 이상하냐 왜? 쉬워. 예, 뭐 진짜 이게 시간 낭비가 될 확률도 높아요. 그리고 저득주니까 입찰은 맘대로 하되 그냥 저득주. 저득주. 왠지 딜러 한두 명 왜 죽을 것 같지? 어글 쳐가지고. 난 모르겠다. 책임 못 짐. 진짜 어글은 책임 못 짐. 다른 건 모르겠는데. 님들 여기 어딘지 모르겠음. 여기구나. 아주 찾아보자. 아마 캐스터들은 괜찮을 거고 근딜이 좀 위험할 확률이 있는데 사제분들은 그냥 최대한 힐 챙겨주면 되고. 브레스 맞아도 막 그렇게 아픈 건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도핑 다 챙겨왔죠? 인내비약 같은 거 챙겨서 드세요. 특히 법사들, 피통 낮은 사람들 제발 부탁한다. 괜히 막 그 피통 낮아서 죽지 말자.
그럴게요.
알았지? 자기 생존 자기가 챙깁시다. 쉬우니까 뭐 챙기라고 안 해. 정해 있다. 정해. 님들 정해니까 좀 돌아서 갈까요? 단체면은 괜찮긴 한데 그냥 가자.
아마 피통 4000 안 되면은 약간 아플 수 있음. 4000 안 되면은 인내랑 버프 다 받고. 아, 원컵은 안 남 절대. 4000 넘으면은. 뭐 다 정했지. 비심, 지심 정했고 저주 정했고. 흑마분들 저주 기억하죠? 한번 찾아볼게. 왔다 갔다 하면 뭐 보이겠지. 변태님 기억하죠? 저주. 변태님이 뭐였지? 무모였나? 그럴 거고. 또 구석 들어갔나 보다. 난 권단 좀 먹었으면 좋겠다 진짜. 다 살아서만 귀환합시다. 예, 템 못 먹어도 되니까. 담당자 했고. 김치님 들어오세요. 저 어디 갔냐? 저가 뽑고 계시네. 잠깐 뽑고 계세요. 찾아볼게요. 오늘 여기 잠깐 그냥 멈춰있자. 다 멈추고 한두 명만 찾아볼게요. 저 금방 찾으니까. 뭐 1 이상 누가 잡았을 것 같진 않고. 영혼도 안 보이냐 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음. 자, 여러분들 아주에 붙지 마세요. 붙지 마세요. 그냥 따라가면서 버프 돌릴게. 따라가면서. 이거 QST 꺼져 있는 사람 버프부터 돌려. 따라가면서 혹시 모르니까 붙지 마. 붙지 마셈. 은퇴가 있다고 어디. 진짜 은퇴 거인이네. 아주 붙으면은 그냥 트롤하는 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절대 붙지 마셈. 천천히 따라가면 되니까. 나 스톨인 사람 나 스톨 좀 동그라미. 지금 거인 잡을 필요 없으니까 따라가자 일단. 말 타시고 자꾸 도핑하고 말 타세요잉. 우리랑 나 스톨 좀. 김치님! 아니 뭐야 저거. 어디 갔어? 피통 7000? 붙지 마세요 아주한테. 자, 동그라미 중에 모일게요 여러분. 동그라미 중에. 아, 힐러면 없네. 그냥 없이 할게. 뭐 별수 없지. 김치님 나만 클릭해볼게요 여러분들. 자리 있으면 힐 1. 그래, 복사 초대하자. 아, 그래. 초대하자. 오라 하나 없네. 아쉽다. 이러면은 잠깐만 성기사 올려야 되고. Thank you. 저기 료옴님 되면 소환 좀 땡겨주실래요? 법사 너무 많은데 근데? 예.
그냥 보내고 여기서 정비 한번은 버프 돌리고 찾을게요. 예. 어차피 돌아오던가 아니면은 따라가면 되니까. 아, 여기 구석 들어가는 거야? 그러네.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읍시다. 요음님 버프 챙겨주고, 뭐 공략 다 아시죠? 여러분들 이해 안 된 거. 나 스토리랑 요리인 사람, 체력 요리 아무거나. 동그라미 나 좀 줘. 술은 있고. 아, thank you. 스토리는 아무도 없나 보네. 나올 때 갈게요. 버프 다 돌리고 탐하고 있고, 저주 다 기억하지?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주 잡는데 버프 이 정도면은 근들갑이긴 하다. 어그로만 조심하세요. 근들분들 진짜로 어그로만 조심하자. 난 모른다. 책임 못 져. 도핑은 다 합시다. 기본 도핑은. 도핑 안 한 사람 좀 있네. 예. 할 거 다 하세요. 혹시 저 거의 분노작 하자. 잠깐만. 저 해골징으로 갈게. 해골징으로. 저거 땡겨올게. 전탱들 일단 분노작. 전딜 전탱만 하세요. 분노작 좀 하자. 누가 말 걸어왔다. 잘했어, 잘했어. 붙어있지 마. 잠깐만, 분노작 더 해야 돼. 모자라. 해골로 할게, 해골로. 아주 혼란 들어간대. 아주 혼란 좀 던져줘. 이 상태에서 들어가? 말 걸지 마. 말 걸었네. 아주 붙지 마. 안 먹힌 안 먹힌대. 전들만, 전들만. 때리지 마. 전들만. 전탱만. 탱만. 전들도 그만. 전들도 그만. 전탱만. 난 됐어. 그래, 이 정도면 가자. 메인탱은 괜찮을 거고. 자, 전준할게요. 자, 캐스터분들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최대거리 잡는 거 아니에요. 매스 텔레포트 안 당하면 님 죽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모여있어. 잘 모르면은. 도핑 안 한 사람 템붐제는 없음? 있음. 누가 안 했음? 딱 봐서 그냥 도핑이 좀 안 되는 사람. 나 안 했는데 분제할게요. 예. 분제. 박정자. 지금 나가도 돼. 템 안 먹을 사람. 어차피 템 안 줄 거야. 오파도적. 지금 나가도 돼. 어차피 안 줄 거야, 템. 진짜야. 왜 안 해? 도핑을 먹으라고 했잖아! 왜 안 해? 좀 하자. 그냥 가. 시간 없으면 뭘 시간 혈장에 지금 안 먹는다고 고고? 분노작 다시 하면 돼. 가만히 있어!
이거 하드코어야. 남들 목숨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그러니까 템 안 먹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 아니 왜 안 먹어 왜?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되는 몇 명이에요 지금? 아니 그래 안 그래 말해보세요. 남들은 시간이 그럼 남아 돌아서 한 거야? 얘기해. 말! 대답! 갱생님장 왜 시간이 없어? 왜 너만 40명 중 너만 시간이 없어? 납득시켜봐. 뭘 했는데? 지금 뭐 했어? 뭐 했는지 얘기를 해줘. 나 도핑했음. 저기 없는 사람들 하나씩 줘 일단. 잡자. 제발 하자. 하드코어잖아. 걔 엿가참 여기선 진짜 좆되는 거야 알지? 원래 하듯이. 장난 같아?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하셈. 남들 목숨 담보로 장난치지 말고. 40명이야. 40명이야. 나 빼고 39명. 4000시간이 넘어. 8000시간이 만시간이 되겠다. 만시간이. 알았지? 100시간 곱하기 40이면 근데 만시간 되나? 맞지? 전준. 뭐 한 200시간 들어가지 않았을까? 혼란 된대요. 자, 말 걸고 갈게요. 자, 마주 이러면 붙으세요. 아주 이러면은 멘탱님이 말 걸게요. 예, 광선님이. 그나마 아주니까 그나마. 가셔도 돼요. 보고. 탱 매스 텔레포트 때 탱 반대로 빠지셈. 탱 반대로. 자, 딜하셔도 돼요. 나는 저기 숙소 아껴놓을게. 탱일 잘 챙겨줘. 사침 내가 누를게. 반사 반사 반사. 반사 멈추고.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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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딜컷! 뭐야? 씨발 뭐야? 아니지. 아우 놀래라. 자, 탱 머리 반대로 빠지세요. 도발 도발 도발. 제발 매스 텔레포트 딜 좀 멈춰. 탱 머리 뒤에 누가 있냐? 나와! 나오셈!
아우, 약간 무섭네. 반사, 반사. 반사 지금 좀 죽을 뻔한 분 한 분 있다. 반사 조심하세요. 브레스. 도발 준비. 도발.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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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멈춰. ESC 누르 멈춰. 멈춰. 자, 탱 쪽으로 오지 마세요. 머리 나 언다. 도발 준비. 오케이, 광수님 탱. 인심 들어간 거 맞지? 잘 봐줘. 광수님 어렵고 도발. 얼마나 그냥 도발해주면 돼. 다시 광수님. 반사. 딜컷, 딜컷 하세요. 딜컷 하세요. 올빼미 어글 왜 이렇게 세? 도발할게. 혹시 몰라서. 저기 펫도발 좀 꺼줘. 광수님 탱, 광수님 탱. 반사 조심, 반사 조심. 어글 넘기지 마자. 탱 어글 넘기면 안 돼. 얼었을 때만 이때 도발 할게요. 자, 딜컷, 딜컷, 딜컷. 시부엉이 때문에 자꾸 시부엉이 누구 펫이냐, 임마! 시부엉이 어글. 공개 좀 챙겨주고. 시부엉이 어글 존나 잘 잡네. 제가 멘팅해야겠다. 자, 10퍼 마무리할게요. 반사, 반사, 끝까지 집중. 와, 근데 양꾼 죽척 미치겠다, 무서워서. 담당자예요. 뭐냐, 이건 또. 뭐, 일단 개같은 시드가, 아니, 개같은 건 아닌가? 아니, 이거 맞아.